예, 이 시에는 믹담, 다윗의 믹담시라고 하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아, 믹담의 뜻이 정확히 아, 이것이다라고 딱 확정적으로 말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믹담이라는 의미를 두 가지로 어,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황금시다, golden poet, golden poem, 황금시, 그만큼 아주 탁월하고 귀한 그런 시다, 그런 뜻이 되겠죠. 또 다른 의미는 돌비에 새겨진 노래라는 의미를 갖는다고 하죠. 그래서 그냥 종이에 쓰여진 시가 아니라 돌비에 새겨진 노래다. 이것 역시 황금시라는 말이 의미하는 것 같이 아주 오랫동안 기억되어져야 할 소중한 시다. 참으로 귀한 시다. 자, 이런 내용을 두 의미가 두, 두 가지로 해석을 할 때 모두가 똑같이 암시하고 있는 그런 제목인 것을 봅니다. 여기에는 표제어에는 이것만 아니라 또 다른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요낫 엘렘 르호기엠에 맞춘 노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말이 우리가 낯설죠. 요낫 엘렘 르호김에 맞추었다. 이건 일종의 운율, 이 노래잖아요. 노래의 운율을 얘기하는 것으로 우리나라로 장단, 무슨 장단에 맞추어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런데 그 의미는, 문자적 의미는 먼 느티나무 위에 비둘기 한 마리, 그런 뜻이라고 그래요. 먼, 가까운 곳도 아니고 먼 느티나무 위에 한, 비둘기 한 마리. 아마 이것은 다윗의 가련한 외톨박이가 된 가련한 신세를 의미하는 것으로도 생각되어집니다. 그가 도망객이 되어서 정말로 공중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나 자기 가족들이나 또 친척들이나 가까운 지인들로부터 떨어져 나가 광야와 굴헐과 수풀과 바위 수틈에 숨어 도망하였던 그의 가련한 모습을 먼 느티나무에 있는 비둘기 한 마리 이렇게 표현한 것으로, 우리말로 하면 뭐랄까요? 그 트로트 풍에 있어서 아주 슬픈 노래 있잖아요. 이제 그런 풍의 노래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음, 갑자기 생각나네요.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 이제 이런 그런 풍의 노래입니다. 이게 참 슬프고 안타까운 그런 노래가 되는 것이죠. 세 번째 표제가, 표제어가 뭐냐? 어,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것은 사무엘 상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이 내용을 근거로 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 왕에게 쫓겨서 다윗이 도망을 다니다가 결국은 내가 적국으로 피하면 적국이, 적국으로, 원수의 나라로 사울 왕이 쫓아오지 못할 거다. 그래서 블레셋으로 갔는데요. 가드에 있는 왕한테로 갔습니다. 어, 우리가 사무엘상을 보면 어, 사울 왕의 쫓긴 기간이 약 십 년간으로 추산됩니다. 참 지리, 지루한 망명객의 삶을 살다가 보니까, 도망객을 살다 보니까 어떻게든지 살아나야겠다. 그래서 결국 숨은 곳이, 숨, 숨으려고 간 곳이 적국이죠. 제가 블레셋이라는데 블레셋 어느 왕한테 갔다 그랬습니까? 가드에 있는 왕한테 갔다 그랬어요. 다윗, 가드 하면 뭐가 생각나요? 생각, 생각하는 거 없습니까? 골리앗이 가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골리앗을 죽인 그 동네로 피해, 피해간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거기서 좀 숨으려고. 그런데 거기 있는 왕의 신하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 왕이요. 아, 이놈이 그놈 아닙니까? 이게 다윗 아닙니까? 어, 우리 원수 아닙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하는 말이, 아니 여인네들이 사울은 죽인 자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고 했던 바로 그 자가 아닙니까? 이놈은 죽여야 합니다. 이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이거 다윗인 것 맞다고 말이죠. 참 그때는 뭐 티비도 없었고요. <laughs> 사진도 없었고, 그러니까 누가 한번 먼 전쟁터에서 본 것밖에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모든 사람이 맞다 이놈이다 그 말을 하지 못하고 아는 몇 사람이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아차 싶었습니다. 여기에 있다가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저기가 꼼짝 못하고 잡혀있는 몸이 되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성문에다가, 성문 벽에다가 글씨를 끄적끄적끄적 대고 침을 질질 흘려가지고 수모를 막 흘리고 미친 척을 하죠.
자, 그래서 이제 결국 목숨을 겨우 부지하게 되고 거기서 도망을 다시 나오게 되는 그런 사건을 당했을 때 썼던, 작시했던 시다. 그렇게 얘기를 지금 표제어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돌아가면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붙잡혀갖고 얻어 터지기도 하고 걷어채이기도 하고 너 다윗 맞지? 막 그러면서 그냥 그렇게 하는 모습을 연상하게 하죠. 그 가운데서 다윗은 뭘 했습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제가 엊그제도 말했지만 다윗의 위대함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 똑같아요. 너도 나도 끊임없이 고통을 당합니다. 근데 너도 나도 같은데 너와 내가 다른 게 뭐냐? 그럴 때 은혜를 구하느냐? 아니면 신세 타령하고 앉았느냐? 완전히 다른 얘기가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일, 이 절 시작할 때, 그의 시가 시작할 때 제일 먼저 구한 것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다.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원수가 종일토록 감시하고 죽일 꼬투리를, 꼬투리를 찾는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 속에서 자신의 부족함과 무가치함에도 불구하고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다. 참 놀라운 그의 믿음의 태도죠. 그는 원수가 종일 자기를 죽이려고 들고 자기에게 교만하게 야, 네가 다윗이냐? 내 발바닥을 핥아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교만하게 구는 그런 모습을 연상시켜 주는데요. 그렇게 때리는 자가 많아서 두려운 가운데 주를 의지한다고, 하나님만 절대 신뢰한다고 은혜를 주십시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그냥 기도만 한 것이 아니고요. 참 놀라운 선포를 합니다. 삼 절과 사 절, 사 절에 보니까 주를 의지하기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와, 참 대단한 믿음입니다. 예? 내가 두려워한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두려워할 때 딴 거 안 하겠다. 난 주만 의지하겠다. 우리도 항상 이 고백을 하면서 주님을 의지하고 사는 자가 돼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네.
사 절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와, 하나님을 의지했단 말은 뭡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의지하면서 발발발 떠는 게 아니라 의지하면 그 다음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까지가 의지입니다. 의지한다고 말을 하는데 여전히 발발 떨고 있으면 못 믿는 거죠. 근데 그가 믿음으로 의지한 모습을 내가 두려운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사 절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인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해요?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인간들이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인간들이 내게 어찌하겠습니까? 아, 참 너무 놀랍고 감사한 선포죠. 아멘이죠. 아, 이게 있으니까 우리가 자신 있게 사는 거지. 예? 억울한 일을 당해도 고통을 당해도 주님 앞에서 주님을 의지하니까 사람이 나에 대해서 온갖 말을 다 하고 수군대고 해도 그것에 흔들리지 않는 심지가 견고함이 우리가 바로 이 주님을 의지하기 때문이다. 오 절과 육 절 원수들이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원수들이 자신의 말을 곡해한다 그랬어요. 야, 같은 말을 해도 그걸 갖다가 얼마나 곡해를 하는지. 우리는 우리나라 정치를 보면요, 누가 무슨 말을 하면 야당은 완전히 그 반대로 얘기를 하는가 하면 여당은 또 그 야당을 또 꼬집어가지고 완전히 비꼬아가지고 또 얘기를 하고, 그걸 보면 참 국민들 중에 우리 젊은 어린아이들이 좋은 거 배우는구나. 참 그런 마음에 씁쓸할 때가 많습니다. 완전히 대놓고 완전히 뒤집어진 말들을 하잖아요. 같은 말을 해도 전혀 엉뚱하게 해석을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는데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도 교인들 가운데 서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누가 무슨 말을 하면 그거를 침소 봉대 해가지고 내 마음대로 해석을 해서 그 사람은 이런 말을 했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하면 이게 망하는 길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네? 하나님께 앞에서 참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해야 할 문제지, 비꼬 까십거리를 만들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닌데, 근데 사람들은 내 말을 곡해해서 나를 죽일 틈을 찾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엿본다 그랬어요. 자신을 엿본다고 말이죠. 제가 좀 어떻게 하나 보자. 걸려만 드러난 꿈물도 없다 이러면서 엿본다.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또다시 하나님께 자신을 돌아보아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악인들이 결코 안전할 수 없음을 생각하면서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들에 대한, 대하여 분노하시고 그들을 납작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합니다. 이어서 그는 자신의 도망자의 삶을 살펴주시고 자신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달라고. 아이고, 얼마나 괴로웠으면 자기가 흘리는 그, 예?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으면 어, 눈물병에다가 담아달라고 그렇게 말을 하겠는가. 자, 그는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제 담대하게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의지한다고 고백합니다. 구 절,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이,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하나님이 내 편이면 뭐 걱정 없죠. 네. 하나님이 내 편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자기가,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압니다. 그러면서 자기 편이신 하나님을 의지할 뿐 아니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고 노래한다. 그렇게 말을 하죠. 하나님을 찬송한다면 이해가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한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름, 그것들은 뭡니까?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품성 자체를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말씀, 하나님 자체를 말씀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는 여기 지금 십 절에서만 아니라 사 절에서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 자신이고 하나님의 능력임을 다윗은 철저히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한다고 말하시면 누가 감히 나를 어찌하겠습니까? 이런 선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믿음은 그 위경 속에서, 위험한 지경 속에서 찬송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위경 속에서 구하는 건 물론이고요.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의 말씀을 찬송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는. 네. 근데 대개의 경우는 어려움 닥치면 하나님 원망하잖아요.
하나님 나 사랑하긴 하세요? 정말 계세요? 두고 봅시다. <laughs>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말은 안 하겠지만 그런 투에. 근데 이 다윗이 아까도 말씀처럼 위대합니다. 위경 속에서 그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송하고, 아, 참 이런 삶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십 절 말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다. 말씀을 찬송하고 찬송합니다. 두 번씩이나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사 절에서와 같이 십일 절에서도 또 그런 담대하게 선포를 하고 선언을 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아, 참 놀랍습니다. 네. 바로 지금 자기를 올가매서 잡아 죽이려는 사람들이 둘러싸여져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이렇게 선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참 다윗의 위대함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그러니까 자기를 지금 도와주거나 위해주는 인간이 아무도 없잖아요. 완전히 뭐라 그러나 포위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한 민족이 포위하고 있어요. 한 백성이 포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사람이 내게 어찌하겠느냐, 이런 고백을 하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죠. 그 어떤 사람도 어떤 상황도 우리를 결코 그 어려움으로 우리를 함몰시킬 수 없습니다. 네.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건 자주 있을지 모르지만 결코 어떤 사람이나 어떤 환경에서 영원히 침몰되고 우리가 함몰되어 버리는 그런 존재들이 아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임마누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성령님이 지금 나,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어떤 것도 두려워서 벌벌 떨며 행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두려워한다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네. 그건 틀림없어요. 왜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뭐 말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하고 뭐 암만 얘기해도요. 주님을 딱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그 믿음이 아니면 허상이에요. 정말 허상입니다. 말이야 뭐 무슨 말 못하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그렇게 믿으면 두려워하지 않죠. 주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입에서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이 상황이 나를 어찌하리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렇게 딱 선포하고 나가면 주님이 함께 하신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걸 못해, 우리가 연약해서. 근데 경험하게 되면 어떻죠? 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저는 정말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 경험을 하게 되면 더 큰 믿음 가운데 우리가 담대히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는 삶을 세상은 감당치 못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십일 절, 그렇죠? 십일 절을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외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다시 한번 해볼까요? 내가, 내가, 뭡니까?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한번 그렇게 한번 외쳐봅시다. 시작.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나님이 나의 의지십니다. 이 믿음의 선포가 매일 날마다 끊임없이 이루어져 담대하게 승리하는 주님의 간증들이 풍성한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의 가장 위험한 상황이 오히려 그에게서 가장 빛나는 광채를 발하는 믿음의 선포가 나오게 한 것을 참으로 놀라운 경이로움으로 바라보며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시험하는 어려운 시험이 왔을 때 하나님, 우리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사람이 상황이 내게 어찌하리요 담대하게 외치며 믿음으로 그것들을 승리로 바꿔나가는 간증이 있는 우리 삶이 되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각 사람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주님 앞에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맡기고 담대히 나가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